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우넷 최영동 파트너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4분기 실적, 2024년도의 실적을 발표를 한 카카오뱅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가의 상승 탄력도가 상당히 괜찮았어요. 장중에는 8% 이상 상승을 하는 모습들이었고, 종가상으로는 7.28%로 마무리가 된 상황이니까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카카오그룹주들의 최근에 주가 탄력도가 상당히 좋은 상황들입니다. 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상당히 좀 시장에서 관심을 좀 많이 받고 있는 그룹이 된 상황들인데, 하지만 태초에 가지고 있는 시장에서의 그런 안 좋은 이미지를 아직까지는 뭐 다 씻어냈다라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오늘은 이 카카오뱅크를 얘기를 하는 데 있어서 뭐 카카오 그룹주를 얘기를 하기보다는 카카오뱅크의 실적을 기반으로 해서 현재 주가의 상승 탄력도가 좀 더 남아있는지, upside가 좀 더 남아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카카오뱅크가 작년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한 4,400억 가량의 순이익을 발표를 했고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24% 증가가 좀 이루어졌습니다. 그 항목별로 제가 잠시 후에 좀 보긴 할 텐데, 이자와 비이자 수익의 골고른 증가세가 좋은 실적을 만들어내는데 좀 밑거름이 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가 이제 설립이 되고 나서 시장에 데뷔하고 나서 실적의 상승 추이는 잘 나와요. 2021년도에 2천억가량 실적을 연간 순이익을 발표를 했었고, 2022년도에도 2,600억가량을 발표를 했죠. 그리고 작년도가 이제 3,500억 정도를 만들어냈고, 요번에 1,400억, 그러니까 2024년도죠. 4,400억을 기록을 한 거니까 사실은 점진적인 상승세가 진행이 되는 거는 맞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clears throat> 이게 4분기로 넘어가서 보게 되면 작년도 2023년도에 4분기가 757억이고 2024년도에 4분기가 845억을 기록을 했거든요. 동기 대비로 하더라도 한 11% 늘었다라는 부분들이고, 다만 좀 아쉬운 부분들은 3분기 대비해서, 그러니까 역대 최대 분기 실적을 냈던 것들에 비해서는 다소 좀 미진한 모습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순이자 마진 자체도 2.15 정도니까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더 하락하지는 않겠다라는 부분들이겠죠. 뭐 물론 뭐 시중금리라든지 정부의 정책 기조가 어떻게 바뀌는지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확실히 2%대 초반대에서의 이제 순이자 마진을 계속 유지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볼륨이 커질수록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들은 증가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항목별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연간 기준으로 지난해 이자 수익이 한 2조 500억 가량 나왔고요. 이게 전년 동기 대비해서 15.1% 증가를 한 수치입니다. 그리고 작년 말 기준 여신잔액이 43조 2천억. 전년에, 그러니까 2023년도에 여신잔액이 38조니까 상당히 좀 크게 늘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신잔액 자체가 좀 늘어났던 부분들은 주택담보대출의 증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기간 동안의 비이자 수익도 한 7천억가량 2023년도에 기록을 했었는데, 이게 이제 2024년도에 들어서서 8,800억 가량으로 대폭 증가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전체 영업 수익 내에서 비이자 수익의 비중이 처음으로 지금 30%를 넘어선 상황들이기 때문에 확실히 좀 다변화된 뭔가 이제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는 좀 기틀을 만들어냈다라고 할 수 있는 원년이 2024년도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밑에 지금 보시게 되면 수수료 수익과 수수료 비용 자체에서에 대한 움직임들, 그 다음에 플랫폼이 금융상품에 대한 관련 이익 자체가 계속 지금 꾸준하게 좀 늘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확실히 인터넷뱅크의 한계, 그러니까 접점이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들이긴 한데, 뭐 시대에 대한 변화라고 해야 될까요? 뭐 전체적인 이제 은행 업무에 대한 변화 자체가 상당히 좀 안착이 돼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2025년도에는 뭐 어떠한 내용들로 성장을 할 거냐라는 부분들인데, 이게 지금 이게 실적 발표하고 나서 나왔던 뭐 내용들을 좀 보시게 되면, 일단은 금융당국의 가계대출 관리 기조를 감안을 하는 부분들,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 그런 측면으로 놓고 봤었을 때 2024년도만큼의 주택담보대출의 비중이 그렇게 크게 늘어나지는 않을 수 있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계대출 목표를 2024년도보다는 좀 낮게 좀 잡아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대신에 뭐 개인사업 대출이라든지 정책자금 대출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로 좀 규제가 좀 적은 대출 상품을 중심으로 성장성을 좀 이어가겠다라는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이제 권태훈 카카오뱅크 최고재무 책임자죠. CFO. 이날 컨퍼런스 콜에서 얘기를 했던 부분들을 짤막하게 정리를 해서 기사가 된 거를 제가 지금 캡처를 해서 가지고 나온 건데, 일단은 뭐 구체적으로 확정된 것은 없지만 카카오뱅크는 카카오와 함께 서로의 혁신적인 기술과 금융 전문성을 결합해 AI native bank로서의 협력을 이어나갈 것이다 라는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역시도 작년도에 보여줬던 비이자 수익을 좀 증가시키는데 좀 집중을 할 가능성, 그리고 정부 정책이 다소나마 은행업종에는 그렇게 우호적인 환경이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규제가 덜한 상품을 통해서 성장을 좀 이어나가겠다라는 거. 그리고 모회사라고 할 수 있는 카카오와 함께 AI를 통한 뭐 다양한 사업 전개를 하겠다라는 쪽으로 일단은 뭐 요번 2024년도에 컨퍼런스 콜을 좀 마무리를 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시장에서는 나쁘게 보는 거는 뭐 절대 아니죠. 예. 그거는 뭐 늘 그렇지만 주가가 얘기를 해준다라고 저는 늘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에 따라서 이제 다중바닥을 좀 그려줬었던 실적이 우호적인 모습들을 좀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이 카카오뱅크가 가지고 있는 태생적인 모습들이죠, 사실은. 그러니까 기존의 성장성에 대해서 부여를 받았던 value가 사실은 시장에 약간 좀 신기루 같았다. 그러니까 인터넷 뱅크라고 해서 뭔가 혁신적인 모습을 우리가 기대를 하고 value를 부여를 한 상태에서 주가에 대한 상승 부분들이 어마어마했었던 상장 초기 때의 그림들하고 현재 지금 보여주고 있는 주가의 위치 자체는 사실은 은행업 value를 기준으로 해서 평가를 받아야 되겠죠. 그렇다고 되면은 현재 지금 보여주고 있는 PBR도 지금 1배가 넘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의 리딩 뱅크라고 할 수 있는 뭐 KB금융이나 뭐 신한지주나 뭐 우리금융지주나 뭐 4대 금융지주만 놓고 보더라도 현재 PBR이 1배가 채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 카카오뱅크가 받고 있는 value가 부담스러울 수는 있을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항상 시장이 뭐 value를 기반으로 움직인다라는 개념보다는 그 타이밍에 그리고 그 기간 동안에 이 카카오뱅크가 보여줬던 퍼포먼스, 그리고 앞으로 보여줄 수 있는 퍼포먼스를 기반으로 해서 주가에 대한 상승을 또 그려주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놓고 봤었을 때 뭐 최근에 대량 거래량들을 지금 꽤 동반하는 구간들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그런 상황에서 오늘자에 대한 7%대에 대한 상승 부분들은 일단은 좀 의미 있는 기술적인 상승 부분들을 좀 만들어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렇게 기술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단기에 형성돼 있는 이러한 박스권 상단들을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이렇게 돌파되는 그림들이 기술적으로는 그러니까 시장의 참여자들의 이목을 좀 집중시키는 경향들이 상당히 좀 강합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에 대한 스탠스들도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개인들은 좀 빠져나가는 반면에 또 외인과 기관들 같은 경우는 바닥권에서 굉장히 좀 빠르게 유입이 되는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단기적인 실적 퍼포먼스, 그다음에 그동안에 외인과 기관이 이 카카오뱅크에 그렇게 뭐 크게 드라마틱하게 수급을 막 유입시켰었던 구간들은 아니에요. 특히 이제 기관들 같은 경우는 뭐 매도에 집중을 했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카카오뱅크를 좀 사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전개가 좀 이루어진다라고 하게 되면 추가적인 상승 흐름들을 우리가 좀 엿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관점이 시장에서 좀 전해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가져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작년도 12월 달에 보여줬던 최고가 부분이겠죠? 한 25,000원대? 이 라인에 쌓여있는 또 매물대를 또 어떠한 형태로 돌파를 시킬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들이 일단은 좀 관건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전체적으로 은행업종이 가지고 있는 뭐 하방경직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뭐 약간은 좀 경기 방어적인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과 같이 변동성이 좀 심하게 나오는 종목, 그리고 뭔가 시장에서 모멘텀들을 전혀 부여받지 못한 상태에서 악재가 나오게 되면 상당히 좀 급격하게 빠지는 뭐 일부 방어주 성격 이외의 종목군들의 특성과는 다르게 이 카카오뱅크가 가지고 있는 좀 탄탄한 실적에 대한 성장 스토리, 그 다음에 카카오가 최근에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라는 점, 예, 평가가 좀 좋아지고 있다라는 점, 그 부분에 따른 뭔가 시장에서에 대한 좀 친화적인 투자 심리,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들로 놓고 봤었을 때 단기 낙폭이 좀 과했었다라는 부분들, 이 삼박자가 좀 맞아 떨어진다라고 하게 되면 다운 리스크보다는 upside로 갈 수 있는 상승 흐름들을 우리가 좀 기대를 하면서 좀 볼 수 있는 좀 대표적인 종목이 아니겠느냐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이 카카오뱅크를 보유를 함으로 인해서 장기간 동안 좀 고통 아닌 고통을 좀 많이 겪으셨을 텐데, 이번 2024년도 4분기 실적 발표 이후로 좀 좋은 모습들을 좀 기대를 하면서 오랜만에 카카오 그룹주 내에서의 <laughs> 기업을 참 이렇게 응원하는 마음으로 리뷰를 할지는 <laughs> 저도 잘 몰랐습니다. <laughs> 자, 앞으로 카카오뱅크의 좀 추가적인 상승 흐름들을 좀 예상을 한번 해보면서 오늘 카카오뱅크에 대한 실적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 summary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 컨텐츠 하단에 설명란에 우리 텔레그램 링크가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 링크로도 많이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얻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콘텐츠를 가지고 또 여러분들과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